100. 공은 버리고 실을 얻는 법. 버락 오바마 미국 대통령, 앙겔라 메르켈 독일 총리, 저신다 아던 뉴질랜드 총리, 저스틴 트뤼도 캐나다 총리 대통령의 공통점은 한 나라를 대표했던 사람이다. 하지만 이들 모두는 다른 사람의 공헌을 인정하는 능력이 뛰어났던 사람들이다. 오바마 대통령은 종종 공개적으로 직원들의 공로를 인정하고 칭찬했으며 메르켈과 아던 총리 역시 다른 사람을 칭찬하고 공감대를 형성하며 협력하는 능력으로 유명하다. 캐나다 총리인 저스틴 트뤼도는 특히 토착민과 소외된 공동체의 일과 관련해 다른 사람들의 공헌을 인정하고 공로를 인정하는 능력으로 유명하다. 이들 정치인들은 다른 사람을 인정하고 공로를 인정하는 것이 리더십의 중요한 측면이며 팀과 조직 내에서 신뢰와 협력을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었다. 프로레슬링 선수이자 영화 배우인 드웨인 존슨은 동료, 특히 연예 분야에서 그들의 노고와 헌신을 인정하기 위해 소셜미디어를 통해 종종 공개적으로 그들의 공로를 인정하는 것으로 유명하다. 가수이자 연기자인 비욘세는 그녀의 스태프, 댄서, 밴드 멤버들의 공헌을 인정하는 발언을 자주 한다. 미디어 거물인 오프라 윈프리, 토크쇼 진행자이자 코미디언인 엘렌 드제너러스도 스태프와 게스트에게 항상 자신의 성공에 있어 그들이 얼마나 중요한 사람인지를 자주 말한다. 심지어 많은 성공한 기업가들 중에서도 자신의 업적을 다른 사람의 공로로 인정하는 능력으로 유명한 사람들이 많다.
스페이스, 테슬라의 CEO 일론 머스크는 직원들의 기여를 인정하는 능력으로 잘 알려져 있으며 종종 트위터를 통해 공개적으로 팀의 성과를 인정하고 치하한다. 메타의 CEO인 마크 주커버그, 버진그룹의 설립자인 리처드 브랜손, 마이크로소프트의 공동 설립자이자 자선가인 빌 게이츠 같은 거물급 경영인들도 공개적으로 팀과 직원들의 공헌을 인정하고 공로를 치하하는 것으로 유명하다. 사실 회사의 모든 공은 사장에게 모인다. 그러나 사장의 자리는 그런 공을 취하는 자리가 아니다. 심지어 모든 직원의 실수와 실패와 손해를 감당할지라도 공은 직원들에게 돌려야 하는 자리다. 사장은 공을 버림으로써 공과 실을 얻는 사람이다. 따라서 다른 사람을 인정하고 격려하고 감사를 표하는 방법을 잘 알고 있어야 한다. 설령 내 아이디어에 내가 방향성을 잡아주고 내 자본을 모두 들였어도 공은 아랫사람들이 가져가게 만들어줘야 한다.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다른 사람의 성취를 인정하는 것은 그들의 작업에 대한 감사와 지원을 표시하는 중요한 방법이다. 이것은 생산적인 작업 환경을 조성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된다. 사장은 다음과 같은 여러 방식으로 직원들이나 팀의 업적을 인정해 줄 수 있다. 팀 회의나 회사 전체 이메일을 통한 공개적 칭찬을 할 수 있다. 상황에 따라 큰 업적을 인정하기 위해 수여할 수 있는 특정한 상이나 표창이 있을 수 있다. 간단한 방법은 1대1 회의나 팀 회의에서 그들의 작업에 대해 직접 구두로 칭찬하는 방법도 효과적이다. 또 다른 방법은 감사편지, 축하 점심, 사장 업무 차량 사용권, 주차장 우대권, 가족 초대, 강의 요청 등과 같은 방법을 통해서 공개적으로 인정해주고 공로를 치하할 수 있다.
다만 성과가 발생하는 즉시 시기적절하게 활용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 공로를 인정받는 것은 때때로 현금 보상보다 더 큰 힘이 될 수 있다. 급여는 시간에 대한 보상이지만 인정은 그 사람의 가치를 확인해주는 행위다. 이런 인정을 받은 사람이 사장 개인에 대한 충성심과 회사에 대한 애사심이 늘어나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이런 방식을 통해 사장은 공을 버리고 실을 취함으로 결국은 공까지 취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 노자 48장에 무위이무 불위란 말이 있다. 보통 하지 않으나 하지 못함이 없다 라고 번역되지만 아무것도 취하지 않음으로 모든 것을 취한다 라고 번역해도 어울린다. 이것이 사장의 멋이다. 6장. 사장이 되기로 결심한 그대. 꼭 사장으로 성공하고 싶습니다. 101. 돈이 없어 사업을 못한다는 사람에게. 돈이 있어야 사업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돈이 있어도 사업에 성공하지 못한다. 사업은 돈이 없어도 할 수 있고 돈이 없어야 더 잘할 수 있기도 하다. 나는 수천 명의 사업가 제자들을 만났지만 그들 중에 많은 돈을 갖고 창업해 사업에 성공한 사람을 아직 만나보지 못했다. 돈으로 사업을 하려는 사람은 항상 돈으로 해결되는 계획만 생긴다. 그러나 돈이 없으면 아이디어로 사업을 할 수밖에 없고 몸과 시간으로 이를 막아낸다. 돈으로 사업하는 사람은 계속 더 많은 돈이 필요하지만 아이디어로 사업하려는 사람은 아이디어가 먹히면 더 이상 돈이 필요하지 않으며 오히려 돈이 들어오기 시작한다. 사업을 하려는 사람이 돈은 있는데 아이디어가 없는 것과 아이디어는 있는데 돈이 없는 경우라면 후자가 훨씬 유리하다.
특히 초기부터 투자받거나 자금을 빌리는 것은 사업을 오히려 망치는 일 중 하나다. 사업이란 불규칙적이고 비상식적인 일의 연속을 풀어나가는 일이다. 변수가 너무 많다는 뜻이다. 이런 변수에 갚아야 할 돈이라도 있으면 발목에 쇠구슬을 달고 다니는 것과 같다. 날고 싶어도 날 수가 없다. 남의 돈은 날개가 절대 아니다. 사업을 꿈꾸는 젊은이들이 가장 오해하는 부분이 창업하려면 돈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틀렸다. 돈은 필수 항목이 아니라 옵션이다. 돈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자기가 하려는 사업에 대한 이해와 열정이다. 사업을 하려면 그 사업에 관한 집요한 공부와 분석과 이해를 바탕으로 끊임없는 열정을 퍼부으면 된다. 시장은 결코 당신에게 너그럽게 자리를 내주지 않는다. 경쟁자는 당신보다 자본도 더 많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고 당신 같은 경쟁자를 방어하기 위해 지금도 무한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니 그 시장의 귀퉁이 하나라도 얻으려면 학교 공부의 10배, 20배 노력하고 기존의 경쟁자보다 더 열심히 해야 한다. 이 열정이 자본보다 훨씬 효과적이고 강하다. 자본은 그 열정에 맞춰 따라올 뿐이다. 그러나 여기서 짚을 게 하나 있다. 이미 성공한 사람들이 열정이 있으면 성공할 수 있다고 하는 말이다. 이 말은 거짓말이다. 단순한 열정만으로 성공한다면 미국의 수많은 멕시코계 이민자들이 여전히 정원 잔디를 깎고 있지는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여기서 말하는 열정은 그냥 성실하게 열심히 라는 뜻이 아니다. 효율이 있는 열정을 말한다.
효율이란 부지런함의 순도를 높이는 일이다. 당신의 경쟁자도 부지런할 것이기에 부지런한 열정으로는 성공을 기대하지 못한다. 심지어 효율을 잘 적용하면 부지런하지 않아도 성공할 수 있다. 그러므로 이 열정은 몸의 열정뿐만 아니라 지적인 현명함이 동반된 열정이다. 그러니 창업을 원하면 해당 사업 영역을 주제로 공부하고 공부하고 또 공부하되 그 공부를 멈추지 말라. 그래서 그 분야의 최고 전문가가 되라. 그렇게 그 사업의 영역에서 대가가 되면 당신이 이미 사업을 하고 있게 될 것이다. 그때가 되면 돈이 왜 필요 없었는지 저절로 알게 될 것이다. 102. 창업하기에 가장 좋은 나이는? 은퇴를 앞둔 50대 분들이 창업해도 좋겠는지 물을 때가 있다. 나는 50대이고 첫 창업이라면 권하지 않는다. 특히 그 나이에 창업을 해야 할지 말지를 고민하고 남에게 묻는 사람이라면 창업하지 않을 것을 권한다. 하지만 50대라도 창업하겠다고 마음먹은 사람을 말리지 않는다. 단지 할까 말까 하는 사람은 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생각한다. 죽기 살기로 덤벼도 모자랄 판에 결정조차 못하고 묻고 다니는 사람이라면 실패할 확률이 높기 때문이다. 그런 사람은 창업보다는 있는 돈을 잘 관리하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더 현명하다. 40대라면 다르다. 40대는 창업하기 좋은 나이다. 능력, 자본, 인맥도 완숙한 단계라 이 나이에 창업하면 성공 확률이 높다. 40대 창업자들 가운데 초대형 기업가들이 많이 배출되는 이유다. 망해도 앞으로 한두 번 정도의 기회는 더 있다.
그리고 이 나이는 사업에서 생기는 이익을 관리하는 능력이 저절로 생긴다. 아무래도 노후를 준비해야 하니 이익 전체를 재투자하지 않고 분산 투자하려는 의지가 저절로 생기기 때문이다. 그래서 40대에 버는 돈은 평생 유지되는 돈이다. 30대의 창업은 혁신적인 사업이라면 해볼 만하다. 사업가로서는 몸과 마음이 가장 조화로울 때라서 빠른 생각으로 힘차게 일할 수 있는 시기다. 단, 벌어들이는 모든 이익을 자기 사업에 100% 재투자할 것이 확실한 나이다. 자기 사업에 투자하는 것이 가장 좋은 투자라고 생각하기에 전력 질주의 시기다. 그러니 해마다 수익의 20% 정도만 따로 모아 부동산이나 주식 등 자기 회사가 아닌 다른 곳에 투자해 놓는 버릇을 반드시 가져야 한다. 이 나이에 창업하는 사람은 평생 사업을 할 수밖에 없기에 종잣돈을 죽이지 말고 간직해야 하기 때문이다. 20대의 창업은 대부분 실패한다. 하지만 실패해도 시간과 재정 손실이 적기에 적은 비용으로 위대한 경험을 쌓을 수 있다. 20대 창업이야말로 평생 사업가로 사는데 가장 큰 경험을 준다. 이때는 친구들과 동업을 해도 좋다. 아마 실패하고 헤어질 것이다. 그러나 성공하면 더 위험하다. 아직 사업관리나 인사관리, 자본관리를 배우지 못한 상태에서 회사가 크면 직원으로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필요하다. 이들을 리드하려다 보면 어른 노릇하고 속은 뻥튀기처럼 비었는데 부피만 커진 어른이 된다. 누군가는 작은 실수에도 부서져 버린다. 젊어서 많은 돈을 벌면 건실한 청년도 사치나 허세를 부리며 어른 노릇하기 마련이다. 그래서 20대 창업은 대부분 경험을 얻는 것으로 끝이 난다. 다행히 이들이 10년 이상 버텨내며 30대에도 사업을 하고 있다면 무섭게 성장할 수 있다.
새로운 기술과 전략을 배울 시간이 충분했기 때문이다. 또한 사업가 나이에서 5년 혹은 10년 일찍 성공할 수 있다면 사업의 복리 특성으로 동년배 사업가들보다 몇 배 이상 큰 기업을 운영하고 있을 확률이 높다. 결과적으로 일찍 시작한 경험치가 녹아들어 가장 큰 사업가로 성장할 것이다. 사실 어느 나이라도 창업해도 된다. 농장에서 일하다 보면 1월에 피는 꽃도 있고 2월에 피는 꽃도 있다. 그러다 9월, 10월쯤 뒤늦게 피는 꽃도 있다. 심지어 날 좋은 11월에도 꽃이 핀다. 나이보다 중요한 것이 욕망이다. 이 욕망만 있으면 나이는 상관없다. 다만 나이가 들면 욕망이 사라지고 몸이 욕망을 죽이기에 걱정할 뿐이다.